사랑꾼 알베르토가 해줄 조언이 있는지 한번. 남자 입장에서 네. 어떻게 해야 될까?
반 농담도 반 그냥 맞는 말인 것 같은데, 예.
네, 반 농담으로.
생각보다 남자 꼬시는 거 되게 쉬운 일이에요.
아, 명언이네, 명언.
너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마음에 드는 사람이 딱 보면
네. 진짜.
어렵지 않아요, 생각보다.
네. 진짜 완전 공감되시죠? 아니, 왜냐면 결혼을 하셨잖아요. 저도 결혼했잖아요. 결혼을 하고 나니까 내가 왜 어렸을 때 그렇게 연애를 어려워했지? 막 세상 모든 남자를 다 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게 근데 이제 꼬실 수가 없잖아요. 그게 되게 어떨 땐 아쉽더라고요. 그렇지 않으세요?
근데 한 가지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. 여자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난 예쁘지 않으니까 사랑받지 못할 거야. 난 예쁘지 않으니까 꼬셔도 별 소용없을 거야. 물론 저는 되게 못생겼을 때 연애가 잘 안 되긴 했어요. <laughs> 뚱뚱하고 딱 봐도 못생겼을 때는 연애가 수월하지만은 않아요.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쁘고 말 잘 못하는 여자보다는 조금 덜 예쁘더라도 자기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여자가 훨씬 더 자신을 잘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예쁘지 않아도 매력 있는 여자들의 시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. 한번 멋지게 느껴보세요.